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어, 이천구 년식 카운티 캠핑카고요. 이천십구 년도에 JJRV 캠핑카에서 제작이 됐고요. 키로신, 키로수는 십구만 칠천이고요. 어, 오 인 승차 가능하시고 대형 면허 필요하고요. 그리고 변속기는 세미오토, 카운티 중에 세미오토는 제가 처음 봅니다. 네, 요거 세미오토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단은 외관을 먼저 살펴보고 실내에 들어가 볼게요. 전면부에는 특별한 건 없고요. 아, 도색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측면부로 돌아볼게요. 측면부에는 위쪽에 태양광 패널, 아래쪽으로는 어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 버너키 되어 있는 문짝 살려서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 쪽을 보시면 외부 샤워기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밖에서 전기 쓰는 곳, 전기 충전하는 곳, 물 충전하는 곳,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트렁크 뒤쪽에 위쪽 보시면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트렁크 이렇게 빠져 있고, 온수 매트랑 외부에서 사용하는 뭐 어닝룸 텐트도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측면부로 돌아보겠습니다. 측면부에는 기본적으로 뭐 카운티 쪽은 원래 이제 캠핑카에 사용하는 것들은 거진 운전석 쪽 라인에는 없어요. 예, 크로밀 커버 정도 설명드릴 만한 게 있네요. 승차 공간 한번 볼까요? 승차 공간은 가죽하고 천장하고 의자 가죽 작업 돼 있고요. 후방 카메라 돼 있고, 그리고 세미 오토라 그래서 요거 달려 있어서 클러치 안 밟아도 시동 안 꺼지는 그런 제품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 어, 아무래도 도색한 지가 한 사 년 정도 되다 보니까 어, 도색을 한 번 더 부분 부분 칠이 벗겨진 부분이 있어요. 도색은 한 번 더 필요할 것 같긴 해요. 내부 들어가 볼까요? 예, 실내 들어왔습니다. 실내 들어오면 모기장 되어 있고요. 신발장도 되어 있고, 이쪽이 승차 공간 모여서 오 인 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요런 레일식 문짝 달려 있고, 화장실, 화장실에는 위에 환풍구, 아래쪽으로는 수전과 세면대, 그리고 아래, 그 아래쪽으로는 수납함 되어 있고 이동식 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싱크대 공간 한번 볼게요. 싱크대 공간 위쪽으로는 컨트롤 모여 있고요. 수위 게이지, 무시동 히터 키는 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수전 일체형 싱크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수납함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건너편에 반대쪽으로 보시면 뭐 전자레인지, 그리고 한 백삼십 리터짜리 냉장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뒤에 가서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창문은 전체 다 살려서 지금 캠핑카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어, 뭐 개방감 엄청 잘 돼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 에어컨, 티비, 옆에 수납함 이런 식으로 구성을 시켜 놨고요. 지금 메인 침대에서는 한 세 분 정도 누우시면 충분한 공간 나올 거고요. 그 확장까지 시키시면 한 다섯 분까지 주무실 수 있는 공간 나옵니다. 총 길이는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천팔백이십에 삼 미터. 그러면 대충 느낌 아시겠죠? 그리고 이 부분은 테이블을 뺐다가 넣었다가 쓸 수 있게끔 할 수 있고요. 앉아서 식사는 네다섯 분 정도가 가능하겠네요. 네, 전체적으로 제가 요 카운티 캠핑카 설명드렸고요. 옵션 및 판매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납산으로 천, 한전 충전기 삼십, 주행 충전기 오십, 태양광 구백, 인버터 이 킬로그램짜리 들어가 있고요. 벽걸이 에어컨, 무시동 히터 오 킬로그램짜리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어, 전기 매트랑 피아마 어닝룸이 제공됩니다. 어, 고객님 제시하신 판매가는 이천칠백만 원 제시하셨습니다. 어, 뭐 연식하고 키로수는 좀 있지만 가격은 꽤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